네, 안녕하세요. 킹콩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special guest, 아주 친한 후배이자 멋진 프로님이십니다. 송단 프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단프로입니다.
오늘 송단 프로님께 저희가 이제 여쭤볼 게, 제 유튜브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영상이 장타에 대한 레슨이었는데요. 제가 가르쳐드린 장타 비법 말고 오늘은 송단 프로님의 장타 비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께서는 장타를 치려면 뭐가 좀 제일 중요하신지를 오늘 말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장타가 멀리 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멀리 간다는 게 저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클럽 헤드 스피드, 그러니까 스피드가 빨라야 되고, 스피드가 아무리 빨라도 정타가 안 맞으면은 멀리 갈 수가 없겠죠.
네.
아무리 빨라도 이렇게 비껴 맞는데 멀리 갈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좀 정확히 맞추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정타가 곧 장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그렇죠. 다들 이렇게 한 가닥씩 하시고 성인 남성분들이 힘이 있는데 이상하게 나보다 힘이 없는 것 같은 놈이 멀리 보낼 때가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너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네.
연습스윙은 막 프로같이 휙휙 거리는데 멀리 안 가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정타가 안 돼서 그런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거 비법 한번 제대로 알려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오늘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게 피봇인데요. 이쪽 정면에서 보시면은 피봇이라는 게 이제 몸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고 이제 설명을 이어드릴 건데, 좀 고전적인 방법이긴 한데 발을 모으고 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야, 이렇게 다 흔하게 하는 연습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제가 몇 가지 룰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선은 발을 모으실 때 발을 이렇게 쫙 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은 떨어뜨려 주세요. 한 뼘 정도 간격을 두시고요. 이제 중요한 게 드라이버는 이제 공을 내 왼쪽에 놓잖아요. 그래서 발을 모으고 칠 때 이렇게 놓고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공 위치를 이렇게 내 몸 앞에 두는 게 아니라 한 뼘 정도 오른쪽, 제 몸의 중심이 지금 명치라고 치면은 명치 아래에다가 공을 두는 게 아니라 한 뼘 정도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치 아래가 쭉 선을 내렸을 때 공보다 한 뼘 정도 오른쪽에 있도록 이 위치에 두고, 클럽 헤드도 그쪽에 두고. 그리고 피봇 설명을 좀 드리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뼘 뒤에서 이렇게 공을 치시면 좀
한 뼘 뒤에서 원래 체중이 오른발 쪽에 있죠. 오른발 쪽에.
그렇죠.
네네.
드라이버는 좀 이렇게 뒤에 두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냥 명치 아래에다가 공을 둔다.
네. 중앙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편하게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세게 치실 필요도 없이 내 몸을 그 자리에 두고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보는 거죠.
프로님, 지금 보통 때 스탠스 양보다 훨씬 더 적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게 맞나요?
네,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으고 치는 이유가 딴짓을 못하게 하려고.
딴짓이라 하면 어떻게 의미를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피봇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게 드라이버 칠 때는 몸을 공보다 뒤에다 놓고 쳐야 된다. 그래서 셋업도 체중을 오른쪽에 두고 공도 막 왼쪽에 놓고 이런 행동을 하는데, 스탠스가 넓으면은 밸런스 잡기가 좋잖아요.
그쵸.
그럼 백스윙을 할 때 좀 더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다운스윙 할 때 좀 더 왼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지지대가 넓으니까 훨씬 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발을 모으고 치게 되면은 내가 막 이렇게 밀리게 되면 넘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을 좀 더 중앙에 잡아놓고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치면서 나가게 되면 넘어지고 그 중심을 지키면서 그대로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죠.
그럼 일부러 프로님께서 지지대를 약하게 만들었으니까
네네. 중앙을 잘 잡아야 정타가 나오는 거죠.
중심점이 잘 잡혀지지 않으면 그냥 기본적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는 자세밖에 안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냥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하실 때는 이 상태에서 쉽게 쳐진다면 그분은 중심점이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중심점은 좋은데 이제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저점을 잘 보셔야 돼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올려쳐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올려치려면은 내 중심점이 무조건 공보다 뒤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쵸, 네네.
근데 드라이버 칠 때 막 뽕샷을 친다던가 혹은 여기 타석 보면 여기 뒤에 다 지금 찌그러져 있잖아요.
나만 하지 않습니다. 이거 <laughs> 나만 하지 않아요.
<laughs>
쇠가.
그렇죠. 의외로 많이 치시잖아요.
많이 치시죠?
네, 이게 찌그러질 정도면 진짜 세게 치신 건데, 그럼 그런 분들은 오히려 흔히 얘기하는 이제 뽕샷이 아니라 드라이브를 치는데 막 뒷땅을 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내가 셋업을 한 위치, 이 피봇에서 이제 많이 이동을 한다는 거죠.
아, 그쵸.
네, 많이 나가면서 치면은 뽕샷일 거고, 셋업은 좋지만 많이 뒤집어지면서 치면은 뒷땅을 치는 거고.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모음으로써 그런 불필요한 동작을 안 하게끔. 그래서 의외로 이렇게 정타만 맞아도 성인 남성분들은 200m 정도는 쉽게 보내거든요.
아, 네네네.
네, 물론 230, 40m를 치려면은 좌우 체중 이동을 해서 이렇게 스피드를 늘려야겠지만 사실 200m만 똑바로 가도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화이트에서 치시기 때문에 200m만 꾸준히 나가신다고 하더라도 파 보기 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연습 방법을 세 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하셨으면 해요.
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뼘 뒤에서 발을 모으고 이렇게 계속 쳐보는 거죠. 그러면은 평소에 이제 막 나가면서 치셨던 분들은 뽕샷이 많이 나셨을 텐데, 그런데 뒤에 이렇게 모아놓고 치면 의외로 공이 정타로 잘 맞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아, 내가 이 위치에서 이 중심점에서 치면은 공이 정확히 맞는구나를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2단계는 이 중심점을 그대로 두고 발만 넓혀보는 거죠.
네네.
근데 발은 넓혔지만 최대한 이런 움직임 없이 그 자리에서 똑같이 쳐보는 거죠.
네.
이제 발이 넓어졌으니까 아무래도 팔 스윙하기도 좀 더 수월하겠죠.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가고 다운스윙 때 왼쪽으로 미는 이 동작이 필요한데, 밀리더라도 내가 아까 최초에 셋업한 그 위치보다 넘어가지 않도록 딱 그 피봇을 지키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쳐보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세게 치는 것보다는 맨 처음에 다리를 모으고 연습해서 나의 중심점, 피봇에 대한 중심점에 대한 감을 익히고 그 다음에 조금씩 스피드를 올려가면서 내 중심점이 지켜지는 선 안에서 요 스윙 연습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선은 야구 스윙도 그냥 그 자리에서 팔로 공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레그 킥을 하고 슬라이딩을 하고 이제 그런 동작이 필요하듯이 제자리에서 치는 거를 할 줄 알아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생각하거든요. 저희 같이 야구도 연습을 하더라고요.
네.
티볼이라 그래서 올려놓고 공만 이렇게 올려놓고 그 정타로 맞는 자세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올려놓고.
근데 실제로 야구는 공이 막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맞추는데도 그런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제 생각에는 그것도 그런 자세를 먼저 익히고 난 다음에 변화하면서 그걸 또 대처하는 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네. 네.
아, 이거 진짜 좋은 레슨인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이러한 레슨을 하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골프를 치시면서 골프를 하셔야지 복싱을 하면 안 된다고 제가 표현했거든요.
네네.
왜냐면 복싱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자꾸 위에가 이렇게 움직여지시잖아요.
아, 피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골프는 가만히 있는 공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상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근데 그거랑 너무 잘 이어서 저는 레슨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따라 해봐도 될까요?
네네.
네. 똑같이 어드레스를 하고 중심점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다리만 좀 모아줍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반반이라고 접는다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냥 셋업 한 거에서 스탠스를 좌우로 반반 접는다.
그러면 중심점은 그냥 그대로고.
그렇죠. 그리고 이때 이미지를 좀 더 도와주기 위해서 클럽도 그냥 여기에다가 내 중심 밑에다가.
중심 밑에다가 이 상태에서 좀 쳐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 자리에서만 치면은 몸이 이렇게 나가질 않으니까 찍혀 맞거나 하는 샷이 나오기가 힘들다는 거죠.
확실히 좀 다리 스탠스가 줄으니까 상체의 움직임이 조금만 많아져도 내가 이 공을 못 맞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줄이고
네.
스냅도 상체의 움직임이 많이 없으니까 오히려 스냅의 양이 좀 증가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스피드를 내려면은 팔이나 손목을 더 잘 써야 되겠죠.
부드럽게.
그러면 요렇게 해서 잘 맞으신다면은 이제 좁혀놨던 스탠스를 다시 넓히는데 대신에 이렇게 우에서 좌 이 움직임을 좀 줄이고 그 자리에서 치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 아까 느꼈던 스탠스를 줄였던 느낌의 중심점을 그대로 가지고 다리를 벌려서
네.
그렇죠.
느껴보는 거네요.
네. 사실 이렇게만 치셔도 한 220, 30은 가실 것 같은데.
그쵸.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직접 쳐보니까 정타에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적은 힘으로 멀리 보내니까 되게 효율적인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long distance 선수들 보면 막 근육도 많고 정말 세게 치잖아요. 세게 치는 게 원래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까지만 에너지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드라이버도 거리를 정하고 치셔야 돼요. 네. 이제 미국 PGA 투어에서 짐 퓨릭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예전에 인터뷰할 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내가 보낼 수 있는 드라이버 거리를 알고 딱 그 정도만 보내려고 하지 그 이상을 보내려고 하지 않는다. 아마추어 분들은 나는 200m 보내지만 세게 치면 230도 가고 <laughs> 50도 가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너무 좀 과한 힘을 쓰지 않나.
네. 정말 레슨을 받으러 오셔가지고 뭐가 제일 고민이세요라고 하면 정말 10분 중에 9분은 다 장타에 대한 거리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지금 방금 프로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짐퓨릭에 관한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고, 근데 드라이버는 제일 끝에 마지막에 있는 클럽이다 보니까 약간 좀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280을 가면 290 보내야지, 300 보내야지. 드라이버는 계속 계속 오히려 세게 치다가 오히려 스윙의 밸런스가 다 무너져 내리고 더 공이 안 맞는 그런 현상이 생기고 스윙이 더 오히려 변화되는 그런 현상을 많이 느끼지 않나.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들 같은 경우는 그걸 정하고 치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칠 때 피니시의 밸런스가 잡히는 거죠.
너무 좋네요. 무조건 많이 나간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프로들.
그렇죠.
IP 지점에 떨어져야 되는 거지 무조건 거리 많이 나가면 목표한 지점을 넘어가 버려서 벙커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스피드를 늘리기보다는 좀 정확히 맞추는 거에 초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프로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신 거는 정확한 정타가 곧 최고의 장타다.
장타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으신 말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